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지난번에 유상증자 종목 중 괜찮게 보이는 종목으로 지에스건설의 자회사 자이에스앤디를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괜찮은 유상증자 종목을 하나 또 찾았습니다. 최근에 유상증자를 발표한 한화시스템인데요. 이번 유상증자는 한화그룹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투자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살펴보실까요? 한화시스템은 회사 이름에서도 아시겠지만 한화그룹 계열사죠. 화면을 보시면 최대 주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약 지분 사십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이 대 주주로 H솔루션이 있습니다. 사실 이 H솔루션이 핵심인데요. H솔루션은 한화그룹의 김승연 회장 세 아들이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한 회사입니다. 이 회사가 왜 만들어졌냐면 한화그룹의 승계를 위한 지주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현재 한화그룹의 지주사는 주식회사 한화입니다. 그런데 개인이 보유한 지분으로는 지분율을 확대하기가 어려워 이렇게 지주회사를 만들고 우회적으로 지분율을 늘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화시스템은 지주회사가 직접 지분이 들어가 있는 한화그룹의 핵심 계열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유상증자 내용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기존 주식이 약 일억 일천만 주 있었습니다. 여기에 칠십일 퍼센트 비중으로 칠천팔백육십구만 주를 추가로 증자를 합니다. 엄청난 규모로 증자를 하게 되는데요. 주식 투자를 조금 하신 분들은 이런 비율로 증자하는 기업들은 근처에도 가지 말라고 배우셨을 겁니다. 저도 원래라면 근처에 안 가야 되는 종목이지만 이 종목은 표면으로만 파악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조금씩 더 알아볼게요. 그래서 칠천팔백육십구만 주의 유상증자 중에서 우리 사주에게 이십 퍼센트 배정했고요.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구주주에게 배정이 됩니다. 구주주라는 것은 기존 주식을 보유한 주주를 의미하죠. 배정 기준일은 사월 이십이일입니다. 우리 사주와 구주주의 청약이 끝나고 물량이 남는다면 일반 투자자들 대상으로 일반 청약이 진행됩니다. 일반적인 유상증자 프로세스와 동일합니다. 참고로 구주주 배정 기준일이 사월 이십이일이지만 주식의 보유, 즉 매수는 삼 일 전인 사월 이십일까지 하셔야 됩니다. 주주명부에 오르는 게 삼 일이 걸리기 때문이죠. 이 부분은 제가 소개를 드리고 있는 배당주 기준과 동일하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사월 이십일일에 보유 주식을 매각해도 유상증자의 청약 권리는 부여가 됩니다. 그러므로 추후 청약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주주에게는 영 점 오팔일 주를 배정하였는데요.
천 주를 보유하셨으면 오백팔십일 주를 배정받습니다. 그리고 이 배정받은 주식의 청약일이 유월 삼일과 사일입니다. 단 청약 증거금이 백 퍼센트 필요하고요. 이 부분은 청약 증거금 오십 퍼센트가 필요한 공모주와는 다릅니다. 그래서 주의하셔야 되고요. 그러므로 신주로 배정받은 주식이 상장하는 날은 유월 이십삼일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구주주 청약은 한화시스템을 보유한 증권사에서 유월 삼일과 사일에 하시면 되는데요. 공모주처럼 특정 주관사에서 청약하는 것은 아닙니다. 또한 배정 주식의 최대 백이십 퍼센트까지 초과로 청약을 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제가 열 주를 배정받았다면 청약은 열두 주까지 청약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구주주를 배정할 때 소수점은 절사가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이 점 육 주를 받을 수 있다. 그럼 저는 두 주만 청약 권리가 생긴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유상증자로 발행될 신주의 예상가격은 만 오천이백오십 원인데요. 이게 확정된 가격은 아니고요. 일 차 발행가액은 구주주 배정 기준일 전일인 사월 십구일에 확정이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청약을 하기 전 오월 삼십일일에 최종 발행가액이 확정됩니다. 발행가액을 확정하는 방법은 확정일 기준 한 달 전 주가를 평균을 냅니다. 거기에 할인율을 십오 퍼센트 적용해서 확정하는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신주 예상 가격 만 오천이백오십 원보다 올라갈 수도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의 주가가 신주 가격 결정에 계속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그럼 잠깐 한화시스템 사업을 소개를 드릴게요. 한화시스템은 방위산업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여러가지 국산 무기에 탑재되는 장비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한화그룹의 전 계열사 아이티를 담당하는 사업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한화 에스엔씨라는 계열사가 한화시스템에 합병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회사가 미래 먹거리로 크게 두 가지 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이 부분 때문에 유상증자를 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도심항공 모빌리티 사업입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제 바퀴로 이동하지 않고 날아다니겠다는 것인데요. 현재 주목받고 있는 전기차다, 뭐 수소차다 그런 부분들을 뛰어넘는 다음 세대의 모빌리티에 대한 준비를 시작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위성통신 안테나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화그룹에서 인공위성을 개발하는 쎄트렉아이를 인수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한화그룹이 자체 기술력으로 인공위성을 쏘겠다는 계획 아래 우주시대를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미래 사업을 위해서 일조 이천억 원의 자금이 필요하게 된 것인데요.
일조 이천억 원 중에서 약 구천오백억 원을 에어모빌리티 사업과 위성통신 사업의 고도화에 활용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이천오백억 원은 디지털 플랫폼 기술업체에 지분 투자를 하겠다는 계획이고요. 그래서 일조 이천억 원 전체를 미래 사업에 전부 투자할 계획으로 유상증자를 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에어모빌리티와 위성기술을 같이 고도화하는 이유는 두 사업의 시너지가 있기 때문인데요. 에어모빌리티 사업의 핵심은 교통관리와 관제 시스템으로 사고가 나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지상통신망으로 신호를 주고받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성통신으로 신호를 주고받는 것이 필수적인데요. 그러므로 에어모빌리티 사업에 진출하기 위해서는 필연적으로 저궤도 위성이 필요한 것이고, 한화그룹은 이 두 가지를 직접 하면서 비용을 낮추고 효율은 극대화하는 시너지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 우주항공 테마가 핫하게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 우주항공 테마에서 한화그룹은 그동안 방위산업을 통해서 개발해온 여러가지 노하우를 기반으로 항공과 위성 분야에서 선두주자로 입지를 확고히 하려는 한화그룹의 비전이 이 유상증자에 포함되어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비전의 중심에 한화시스템이 있게 되는 것이고요. 한화시스템을 한화그룹은 미래의 주력 계열사로 육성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매출 목표도 공격적으로 잡았는데요. 현재 매출은 약 일 점 육조 원이지만 십 년 후인 이천삼십 년에는 매출 이십삼조 원을 달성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좀 목표를 공격적으로 잡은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목표 매출의 절반만 달성하더라도 현재 매출의 일곱 배가 되는 것이므로 해마다 엄청난 성장 목표를 잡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한화시스템을 소개드리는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이 부분 때문입니다. 한화시스템 대주주가 유상증자의 백이십 퍼센트 참여하겠다고 공시를 했기 때문인데요. 좀 전에 제가 청약 물량 이십 퍼센트는 초과해서 청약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최대 주주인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이 대 주주 H솔루션이 각각 백이십 퍼센트씩 청약에 참여하겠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유상증자하면서 최대 주주가 백 퍼센트 청약에 참여해도 유상증자의 성공률이 굉장히 높아지는데요. 거기에 더해서 백이십 퍼센트를 청약하겠다고 밝힌 것이니 제가 이 부분에서 소개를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칠천팔백육십구만 주 중에서 대주주가 약 육십일 퍼센트 청약에 참여하고요. 또 우리 사주로 배정된 이십 퍼센트도 임직원들은 아마 참여하게 될 겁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자의반 그리고 타의반으로 우리 사주 청약에 참여하라는 무언의 압박이 있으니까요.
그럼 남은 물량이 천사백구십칠만 주로 전체 비중의 십구 퍼센트만 남게 됩니다. 금액으로 약 이천삼백억 원인데요. 그래서 일조 이천억 원 중에서 일조 원은 한화그룹에서 투자가 들어오고 나머지 이천억 원만 시장에서 참여하면 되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이 저는 우주항공 분야에서 한화그룹의 의지가 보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큰 규모의 유상증자를 발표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가 올랐는데요. 유상증자 계획을 삼월 삼십일에 발표하고 그 뒷날 약 십 퍼센트가 오르고 이후에 약 사 퍼센트 하락하면서 현재 이만 천이백 원입니다. 유상증자 발표 후에 천백 원 주가가 올랐죠. 그래서 저도 보유 기준일인 사월 이십일까지 조금이라도 낮은 금액에 매수할 수 있도록 조금씩 분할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유상증자 종목들은 보유 기준일에 다가갈수록 주가가 조금씩 올라갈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주가가 충분히 올랐다면 유상증자를 받지 않고 보유 기준일인 사월 이십일 전에 매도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어차피 이 모든 것은 수익을 위한 투자이니까요. 마지막으로 대신증권이 발행한 한화시스템 관련된 리포트 타이틀이 인상적이어서 소개를 드립니다. 유상증자로 대규모 투자, 한화의 미래와 한 배를 타보자. 재미난 제목입니다. 지난번 자이 에스엔디에 이어 두 번째 유상증자 종목으로 한화시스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그리고 빅히트도 최근에 유상증자를 발표하였습니다. 이 종목의 유상증자 목적은 좀 애매해서 여러 가지로 살펴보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외에 현재 유상증자를 진행하고 있는 기업들도 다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급적이면 근처에 안 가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좀 리스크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경제적 자유민족이었습니다.
잠깐! 구독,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리고 분광기 조심하세요.